고통의 외침 뒤에 숨겨진 하나님의 속삭임이라는 제목입니다. 욥기 십삼 장 십오 절의 말씀으로 이 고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잠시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서로 인사할 때 안녕하셨습니까? 편안하셨습니까? 이렇게 우리가 인사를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대사회에서 안녕이라는 이 단어를 끄집어내기가 참 조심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뭐 그럭저럭 죽지 못해 삽니다. 어, 뭐 이런 대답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 생활에 있어서 예고 없이 찾아오는 고통 또는 통증, 그리고 어려움 또는 문제, 이런 일들이 생각보다 참 많습니다. 그걸 잊기 위해서 사람들은 다양한 방법을 찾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욥기 십삼 장 십오 절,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소망이 없다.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그렇게 욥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십삼 장 전체의 이야기를 다 나누면 좋겠지만 연 가운데 잠시 짬을 내어서 예배 드리는 시간을 가지기에 오랜 시간을 뺐을 수가 없습니다. 이 고백은 절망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처절한 신뢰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저를 죽이실 만큼 아프게 하실지라도 저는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제 삶을 증명하겠습니다. 그런 고백이기도 합니다. 때로 고통은, 어려움은, 문제는, 위기는 우리 삶에 아주 무례하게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그렇게 느닷없이 급작스럽게 찾아옵니다. 사실 그 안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아주 세밀한 음성이 담겨 있지만 그것을 발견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오늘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어, 몸이 보내는 눈물의 신호입니다. 제가 어, 자주 연락하고 아주 가깝게 지내는 친구 목사가 하나 있습니다.
그 친구는 글 쓰는 걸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글을 잘 적습니다. 매일 삶에 그 조그만 것이라도 포인트를 잡아서 크리스찬이 읽으면 참 좋은 칼럼을 만들기도 합니다. 글을 많이 적다가 보니까 아, 이렇게 컴퓨터 자판을 치기도 하고 책상에 오래 앉아 있다 보니까 목 디스크로 고생을 합니다. 어, 핸드폰을 많이 보시는 분들도 목 디스크로 고생하는 분들이 있기도 합니다. 고개를 숙여 쳐다보면 어느 날부터 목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팔이 찌릿찌릿하게 손가락 끝에 감각이 무딜 정도로 힘듭니다. 우리는 보통 아이고 왜 이렇게 아픈 거야 하며 짜증을 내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을 귀찮게 여기기도 합니다. 그 통증은 우리 몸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눈물의 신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몸뿐 아니라 정신적으로 또 다른 관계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고통을 받을 때 우리에게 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라는 것입니다. 멈춰야 할 때를 모르며 질주하면 생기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제가 아는 집사님은 평소 열정하며 빼놓을 수 없는 분이었습니다. 쉰이 넘은 나이에도 청년들 못지않게 무거운 바벨을 들어 운동에 매진합니다. 몸이 오늘은 좀 무거운데 하고 신호를 보내도 정신력이 부족해서 그래 하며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운동 중에 무릎이 뚝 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한동안 걷지 못하고 병상에 누워 지내게 된 이분은 처음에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 열심히 살려는 저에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하지만 며칠이 지나 창밖에 느릿한 구름을 보며 깨닫습니다. 아, 내 몸이 그동안 나를 견뎌주느라 얼마나 힘들었을까? 하나님이 좀 쉬라고 하시는구나. 고통은 이 집사님에게 내 몸은 내 마음대로 휘두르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소중한 성전이라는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떠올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삭임이었죠. 혹 우리의 몸에 또 관계에 있어서 또 다른 상황에 있어서 고통이 다가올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속삭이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고통이라는 포장지에 쌓인 교훈이라는 선물입니다. 역설적입니다. 아프지 않았다면 우리는 결코 배우지 못할 것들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나에게 위기나 어려움이나 문제가 닥치지 않았을 때는 알 수 없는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멈추고 나서야 보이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죠. 한 성실한 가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발을, 밭을 일구고 일터로 나갑니다. 오로지 가족을 위해 더 많이 더 빨리 일하는 것이 사랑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사고로 다리에 기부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꼼짝없이 마루에 앉아 지내게 된 그는 평소라면 짜증을 냈겠지만 신기한 경험을 합니다. 늘 바쁘게 지나치느라 몰랐던 아내의 거친 손가락 마디가 보였고, 학교에 돌아온 아이가 현관에서 신발을 벗으며 짖는 표정이 눈에 들어왔던 것입니다. 아빠, 나랑 이렇게 오래 같이 있는 거 정말 오래간만이야. 아빠가 다쳐서 조금 마음은 아프지만 아빠가 꼼짝 못하니까 내가 옆에서 아빠를 위해서 이런 일도 하고 저런 일도 하고 이런 말도 하고 저런 말도 할 수 있어서 좋아. 아이의 그 한마디에 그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고통이 아니었다면 그는 여전히 밖에서 일만 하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가졌습니다. 가족의 영혼을 놓치며 살았습니다. 욥이 고통의 터널을 지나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던 우리도 아픔을 통해서 문제가 있었을 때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를 배우게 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영혼을 보며 고통을 느낍니다. 처음에 왔을 때 제가 호이안에 왔습니다. 여기서 한 달 살이를 시작했어요. 몇 년 전에. 여행객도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밤에 그 강가에 나가면 세계의 엄청난 인종들이 다 모이는 그곳에 영혼들을 보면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고통을 느낄 정도였습니다. 옛날에 대한민국의 선교사들이 그의 선교 열정이 조선의 백성들을 보며 마음에 열정이 있기 전에 먼저 고통을 느끼지 않았을까? 영혼을 향한 그 고통을 느끼지 않았을까? 그것이 복음의 열정으로 어, 쏟아져 나왔다 생각을 갖습니다. 이 고통을 느끼며 복음을 전한 것처럼 심령의 그 고통이 하나님의 고통으로 느끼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 힘들고 어렵지만 그 고통이 보람이 되고 기쁨이 되는 순간들을, 그 고통을 쫓아다니면서 느꼈던 보람을 어, 잠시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에게 화면을 보여주면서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의 교회 목사님들 얼마나 멋진 설교를 많이 하시겠습니까? 어, 선교 지역에 왔으니 짧은 시간이지만 선교 현장을 보여드리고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영혼의 땅, 선교의 땅에서 선교 현장의 이야기를 드리며 잠시 사진 몇 장을 보겠습니다. 어, 정말 산길이 너무 힘든데, 어, 정말 힘들게 갔다 오면 막 그 다음날은 완전히, 어, 넉다운이 되지만, 근데 그분들을 만나면 그렇게 보람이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넘칩니다. 영혼들을 향한 고통이 없으면 복음의 열정이 생겨날까 그런 생각들을 가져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작은 실천이 만드는 기적이었습니다. 고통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 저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 있지 못하고 찾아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응답해야 될 때입니다. 그 응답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어, 당장 작은 것에부터 나에게 하나님이 이런 고통을 주셨다면 내 가족에게 어떤 실천을 해야지, 내가 섬기는 교회에 어떻게 실천을 해야 할 것인가, 내가 나아가는 직장에서 내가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가를 하나님이 고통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하는지, 무엇을 속삭이는지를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예배 그리고 움직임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 직장인 자매님이 있었습니다. 매일 모니터 앞에서 꾸부정하게 앉아 일을 하며 어깨와 목의 통증이 가실 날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기도 중에 이 아픔도 하나님 주신 경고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주님, 제가 한 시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몸을 펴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두 손을 높이 들겠습니다. 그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심, 어, 심의 예배로 삼겠습니다. 처음엔 알람이 울려도 바쁜데 그냥 넘어갈까 하는 유혹이 있었지만 그는 순종했습니다. 십 분간 팔을 뻗고 깊은 숨을 내쉬며 하나님, 내가 이 직장 속에서도 이 많은 사람들 속에서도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제가 티벳 라싸 쪽에 갔을 때 또 거기에서 히말라야 메리설산이라고 천 미터 넘는 그 산 꼭대기 올라가면 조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장례식의 하나의 종류인데 산 꼭대기에 장례 문화가 있어요. 어, 새들이 쪼아 뭐 먹게끔 하는 그런 장족들의 그 장례 문화인데 그곳에 가면은 정말 영적으로 눌리는 라마 불교가 가득 찬 곳에 가서 두 손을 높이 뻗어들고 언덕 위에서 하나님, 예배자가 여기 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 얼마나 가슴이 뭉클하던지요. 여러분 이제 오늘 밤이나 내일 밤에 이제 어, 여기 야경을 보러 나가면 세계 모든 인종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곳에 걸어다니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배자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많은 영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선포할 수 있는, 고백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픔마저 은혜로 바꾸실 주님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지금 혹시 마음의 고통이 있거나 관계, 물질 또는 육신적인 통증이나 통증으로 신음하고 있다면 그 고통은 여러분을 무너뜨리는 저주가 아니라 여러분을 살리려는 하나님의 간절한 사랑의 속삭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얘야 잠시 멈춰서서 너를 돌아봐. 너 자신을 돌아봐. 너 가정과 교회 주변 사람들을 한번 눈여겨 돌아봐라. 오늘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아픔을 예면하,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아픔까지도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찬양합니다. 영광 돌립니다. 오늘보다 더 건강한 내일을 위해 작은 한 발걸음을 떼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영혼을 향한 고통을 느껴, 느껴보셨습니까? 그 고통이 복음의 열정으로 바뀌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